네, 네 가지 성격에서 거절의 다림줄 보면은요, 순응형의 그리스도인, 두 번째로는 할 수 없어 형의 그리스도인, 이 두 가지가 있어요. 반항의 다림줄은 경쟁적인 그리스도인, 그리고 비판적인 그리스도인, 이렇게 네 가지 성격이 있는데 오늘은 두 번째 거절의 다림줄, 할 수 없어 유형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자, 강연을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십이 페이지인가요? 자, 십사 페이지인가요? 네, 보시면 어, 할 수 없어 유형의 그리스도인 보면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네, 남자, 여자. 네, 자, 웃고 있을까요? 울고 있을까요? 네. 머리가 짧을까요? 머리가 길까요? 네. 그리고 무슨 색깔의 옷을 입었을까요? 네. 자, 상상력이 풍부하신 분들은 하얀색이요, 핑크색이요, 머리가 길어요, 머리가 짧아요, 남자예요, 여자예요, 뭐 나름대로의 그 주장을 가지고 말씀하시는데 정말 네, 여러분들이 <laughs> 마음껏 얘기를 하십니다. 알 수가 없어요. 한마디로 이 사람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할 수 없어 유형은요, 갑, 갑옷을 입고 있어요. 갑옷을 입고 자신을 철저하게 감춥니다. 머리털이 무슨 색깔일까요? 머리카락이. 어, 한국 사람이면 검은색일 것이고, 염색을 했으면 파란색일 것이고, 뭐 기타 등등. 예, 알 수가 없어요. 내가 누구인지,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나의 표정이 어떤지 그거에 대해서 오픈하고 싶어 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완전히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갑옷으로 나를 감추고 있어요. 왜 움츠려들고 왜 나를 가리고 싶어 할까요? 거절의 다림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첫째로 권위자로부터 내가 거절을 받으면 두 가지 반응이 있어요. 거절을 받으면 왜 나를 거절하세요? 나를 사랑해 주세요. 내가 뭐든지 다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나만 사랑해 주세요 라고 하는 순응형으로 반응을 하든지, 아니면 반대로 내가 거절을 받았어요. 거절을 받았을 때 아, 난 할 수 없어. 나 숨을래. 아파. 힘겨워 하고 마음의 문을 탁 닫는다라는 거죠. 그냥 아예 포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순응형은 적극적으로 뭔가 해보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 할 수 없어형은 하기도 전에 포기를 해버려요. 아, 내가 해봤자 안 될 거야. 아, 내가 아, 뭔가를 이렇게 해봤자 저 사람이 나를 또 거절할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냥 포기할래. 아무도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없어.
라고 스스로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거짓 신념이 있는데 아무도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다. 아무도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다. 라고 거짓 신념 가운데 꽉 차 있어요. 나도 나를 싫어한다. 나도 나를 거절한다. 라고 하는 이 거짓 신념 가운데 딱 잡혀있기 때문에 시도 자체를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포기해버려요. 그리고는 그냥 딱 닫아버리는 거죠. 자, 여기 보세요. 움츠려들고 포기한 사람이다. 될 수 있으면 권위자로부터 멀어지려고 합니다. 왜 멀어지려고 할까요? 해봤자 안 돼. 내가 해봤자 또 거절당할 거야. 그러니까 나를 거절할 그 사람으로부터 내가 먼저 멀어지는 거예요. 왜요? 상처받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또 거절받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사고방식으로 이렇게 차여 있는 거죠. 권위자들의 사랑이나 인정을 기대한다, 기대하지 않는다. 예, 기대하지 않아요. 권위자는 나를 싫어해. 권위자는 나를 거절할 거야. 권위자는 나를 거부할 거야. 권위자한테 나는 인정받기는 글렀어. 내가 아무리 해봤자 나를 사랑해주지 않을 거야. 나를 좋아해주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나는 시작도 안 할 거야. 라고 스스로가 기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볼 거야? 나는 불쌍한 사람이야. 나처럼 불쌍한 사람이 또 어디 있다고 그래? 라고 하는 것처럼 스스로 자기 연민에 많이 빠져 있어요. 나는 너무나도 불쌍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우울증, 그리고 자기 연민, 자기 증오, 수치심 가운데 빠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대로 발휘할까요? 그런 모든 기능들이 마비가 될까요? 자, 누군가가 나를 혼내려고 작정한 걸 쳐다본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극도로 긴장감 가운데에서 실수하면 또 혼날 거야? 실수하면 또 거절할 거야? 나는 또 실수할 거야? 라고 하는 부정적인 사고방식 가운데 딱 잡혀 있어서 어, 하는 것조차 그냥 포기해버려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딱 봤을 때, 아, 이거 안 될 거야. 그러면 시도 자체를 포기해버려요. 하지를 않는 거죠. 그래서 이 할 수 없어 유형의 그리스도인은요, 첫 번째 순응형의 그리스도인하고는 정반대예요. 순응형은 나를 사랑해 줄 때까지, 나를 인정해 줄 때까지 뭔가 애쓰고 노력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요, 아예 포기를 하면서 스스로가 닫아버린다라는 거죠. 누군가가 다가온다 할지라도 내가 거절해버려요. 그냥 숨어버린다는 거죠. 나는 포기했습니다. 나도 나 자신을 포기했으니까 당신도 나를 포기해 주세요.
이러한 성격은요, 열심히 노력해도 칭찬과 인정과 격려를 받지 못했던 과거의 경험이 있어요. 내가 최선을 다했어요. 내가 뭔가를 인정받고 싶어서, 칭찬받고 싶어서, 그래서 사랑받고 싶어서 뭔가 정말 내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요. 그런데 내가 얻고자 하는 그것을 받지를 못한 거예요. 그랬을 때 이런 반응이 나와요. 해봤자 안 돼. 나 그렇게 최선을 다했거든. 그런데 안 됐어. 이번에도 해봤자 안 될 거야. 그러니까 스스로가 탁 차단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는 인정받을 가치가 없는 존재야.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없는 존재야. 나는 칭찬받을 가치가 없는 존재야. 라고 스스로를 거절해 버린다는 거죠. 거절의 상처로 말미암아서 권위의 인물에 의존하는 대신에 항상 뭐라고 대답을 해요? 나는 못해요. 나는 못해요. 나는 못해요. 라고 하는 게 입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못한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서 어떠한 도움도 거절해버려요. 누군가가 도와주려고 해요. 아우 싫어요. 도와주지 마세요. 난 못해요. 도와줘봤자 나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나를 나 자신도 포기했으니까 당신도 나를 포기하세요. 라고 하면서 자꾸 숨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수 타는 거 있죠? 예, 이렇게 잠수 타버리는 거죠. 상처받는 경험을 하게 되는 그러한 생각을 이렇게 정면으로 대면을 해야 되는데 정면으로 대면할 힘이 없어요. 그래서 잠수 타고 숨어버리는 거예요. 모든 사람으로부터 후퇴하여 감옥 속으로 들어가 버린다. 자, 그런데요, 반대로요, 치유된 후에 나타나는 긍정적인 현상들이 있어요. 보면은 지금 순응형도 그렇고요, 할 수 없어 유형도 그렇고요, 거절감의 다림줄로 인한 반응이잖아요. 그러니까 상처받은 거예요. 거절을 받았을 때 이런 반응 저런 반응이 나왔어요. 근데 이 부분이 치유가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자, 여기 보세요. 이러한 사람이 자신에 대해서 정직하게 정직하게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치유가 되어지면 뭐가 되어진대요? 예, 훌륭한 교사가 되어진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감당하게 될 것이다. 또 이런 사람이 치유를 받게 되면 자지, 자신의 거짓 신념, 뭐예요? 나는 할 수 없어요. 나는 어, 그 누구도 사랑받지 못하는 그러한 무가치한 존재예요. 나는 포기했어요. 이러한 거짓 신념이 있는데요. 이러한 거짓 신념을 스스로 발견하게 되겠죠. 그리고 자기를 인식하게 되어져요. 내가 왜 자기를 포기했을까? 내가 왜 어, 다른 사람도 나를 사랑하지 않을 거라라고 미리 자기 자신을 이렇게 거절해 버렸을까? 왜 그랬을까? 이제 그 부분을 성령님께 조명해 달라고 정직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사실은 사랑받고 싶어요. 사실은 인정받고 싶어요. 사실은 격려받고 싶어요.
사실은요, 저 칭찬받고 싶어요. 그런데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봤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더 이상 내가 거절받고 싶지 않고 상처받고 싶지 않으니까 그냥 잠수 타는 거예요. 그냥 처음부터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또 해봤자 거절로 또 상처를 받게 될 거니까 그것을 직면하기가 두려워요. 이러한 자기의 모습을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거예요. 마음을 열고 주님, 저를 사랑해 주세요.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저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나를 이렇게 내놓는 거예요. 또 꼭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거북이가 이게 딱딱한 껍질 있잖아요. 그 딱딱한 껍질 안에 뭐가 있어요? 예, 말랑말랑한 속살이 있죠. 상처받기 쉬운 속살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두꺼운 껍질 속으로 쏙 들어갔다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연약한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은 나는 상처받다가 죽을지도 몰라 라고 하는 극도의 두려움에 잡히겠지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에 혹 안겼을 때 그래도 괜찮아. 어, 너는 사랑받기에 합당한 사람이야. 너는 존귀한 자야 라고 하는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게 되어진다면 이런 사람은 어, 정말 훌륭한 교사가 될 뿐만 아니라 좋은 상담자와 봉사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여린 사람이겠죠. 예, 부드러운 사람이에요. 온유하고 따뜻한 사람이에요. 예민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어떠한 여러 가지들 가운데 이렇게 민감하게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요. 섬세한 사람들이에요. 예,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을 바라볼 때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이 사각지대, 그 사람 안에 있는 좋은 달란트들, 섬세한 부분들까지도 이렇게 바라볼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을 만져줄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둔탁한 사람들은 그냥 퉁 치고 말아요. 그런데 이런 섬세한 사람들은 이게 툭 치기도 전에 어머 미안해요 이렇게 반응이 되어져요. 네. 그리고 그 속사람을 치유할 때 그 섬세한 부분들을, 아주 예리한 부분들, 어, 그런 부분을 아주 깊이 다뤄줄 수 있는 게 따뜻함이 있다라는 거죠. 음, 자기가 그런 부분에 예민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나처럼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할 것 같으니까 다른 사람을 향한 배려심이 클까요, 적을까요? 크겠죠. 예. 그래서 다른 사람을 향한 배려심도 크고요, 섬세하게 다룰 수 있는 예민함이 있어요. 그래서 좋은 상담자와 좋은 봉사자, 좋은 훌륭한 교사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치유와 축복의 도구로 사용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좋아요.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곳 가운데 주님의 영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속사람 가운데 정직하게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거절의 다림줄로 인하여서 저의 모습이 순응형의 모습으로 갔다가 때때로는 잠수를 타면서 할 수 없어 유형의 그리스도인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치유되어져서 이제는 치유받은 치유자가 되어져서 다른 사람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 어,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